제목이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이런 제목인데 소제목을 한 5개 제가 잡아보았어요. 첫 번째 소제목은 가인과 아벨입니다. 가인과 아벨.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너희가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러면서 가인은 악한 자에게 속하였고 그 아우를 죽였으니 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볼 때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형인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그 제물은 안 받으시고 아우인 아벨의 제물만 받았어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지 창세기에는 기록이 안 나와 있습니다만 그것이 이유가 되어서 형이 가인이 하나님께 원망스럽고 동생이 질투스럽고 그렇게 해서 결국 동생을 쳐 죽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아하, 이 형의 마음속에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구나. 근데 그 동생을 언제부터 미워했는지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미워했는지. 그 미워하는 마음이 결국 살인으로까지 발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가인과 아벨의 그 두 라인을 볼 때 우리가 어떤 라인에 있느냐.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는 아벨보다는 가인의 라인에 서 있다. 가인과 동류 동질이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13절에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세상이라고 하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너희를 미워하면은 이상히 여기지 말라. 어떻게 보면은 가인이 아벨을 동생인데도 미워한 것이 그 이상한 게 아니다. 그렇게도 우리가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벨의 모습 속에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14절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갔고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러면서 아벨은 형을 사랑하지 않았겠느냐, 가인은 동생인 아벨을 미워했어도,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하면서 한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미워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제목, 그러니까 아벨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고 그것을 받은 사람이다. 오늘 16절 말씀에 그가, 즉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본래는 가인과 같은 형제를 미워하고 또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지만은, 죄인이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버려주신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 사랑을 우리가 믿게 되니까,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니까 비로소 우리는 변화된 사람이 되어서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도 마땅한, 형제를 사랑하는데 목숨까지 버려도 그것이 아깝지 않은 그런 아벨의 라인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됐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에 의해서 세 번째 소제문 두 가지 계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3절 24절 말씀인데요. 제일 마지막 말씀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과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계명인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신 우리의 구주라는 것을 믿고, 그분이 우리를 흑암에서 빛으로 옮긴 것을 믿고, 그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을 믿고, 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한 것, 그가 우리를 가인의 후예에서 아벨의 후예로 옮긴 것을 우리가 믿고 하는 이 처음에 믿음이, 그 믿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계명이고, 또 두 번째 계명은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 예수님 본받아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이것이 두 가지 계명인데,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24절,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이 두 가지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은 저 안에 거하시나니. 이건 뭡니까? 이게 연합이죠. 주님과의 연합이고 동행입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느냐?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알게 된다 그랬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그것을 알게 해주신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가 정말 주님과 연합된 것을 알게 해주시고, 또 주님께서 주신 두 가지 계명을 우리가 지금 현재 그것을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성령께서 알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성령에 우리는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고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민감해야 된다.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에 민감하기보다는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우리의 이기적인 생각이나 자기중심적인 욕심이나 이런 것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기가 쉬워요. 가인도 사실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민감하게 인도하심 받아 성령의 그 민감한 반응으로 우리가 참 이렇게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신다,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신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소제목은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오늘 전체 제목을 이 말씀으로 잡았습니다. 17절 18절 말씀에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나는 재물이 있고 옆에 형제는 재물이 모자라는데 우리가 그것을 도와줄 마음을 막아버린다면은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냐? 아니다 이거죠. 우리가 말로만 혀로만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도와주지 않으면은 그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는 거냐? 아니라는 거야. 우리가 돈이 있고 우리에게 시간이 있고 우리에게 기운이 있고 뭐 우리에게 다 있는데 없는 사람과 그것을 우리가 나누지 아니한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지 않는다, 우리 가운데. 그러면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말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는 것도 사람들을 얼마나 기분 좋게 하는지 몰라요. 그렇죠? 또 그것도 한국말로 하는 것보다 이 혀는 영어의 tongue이라고 되어 있는데 tongue 중에서도 different tongue, 다른 나라 말로 하면 더 기분이 좋죠. 예? I love you, 사랑해요 보다 I love you 하면 더 좋고, 뭐 불란서 말로 하면 더 좋고, 뭐 옛날에 제가 배웠는데 je vous aime 그러던데 맞습니까? 예. 또 독일어로 Ich liebe dich 뭐 이러면 더 멋있는 것 같고 뭐 그래요. <laughs> 근데 그렇게만 하지 말고, 예, 그것보다는 행함으로 또 진실됨으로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뭐냐? 결국 형제와 우리에 있는 것을 나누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누는 것이다. 요즘 사람들이 이 나누기보다는 자기 혼자 독점하려고 하는 성향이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어렵죠. 어려워요. 나눈다고 하는 것이 참 어려워요. 뭐 우리 교회는 안 그렇지만은 한국에는 또 뭐 어떤 교회에서 결국 부자는 부자들끼리 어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끼리 어울리게 그렇게 다 층이 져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국에 있다금 나가봐도 심지어는 같이 이렇게 노는 사람들도 같은 레벨의 사람들끼리만 놀지 레벨이 다르면 같이 놀지 못합니다. 예. 뭐 남이 돈 쓸 때 나도 써야 되고 뭐 이러니까, 예? 예. 남이 골프 칠 때 나도 골프 쳐야 되니까 뭐 그렇게 하기 어려운 사람들은 같이 놀지 못하죠. 아무래도 층이 지죠. 예. 근데 그게 교회 안에까지 들어온다고 할 때는 문제가 되는 거죠. 오늘 우리 교회도 사실 그러한 우리의 모든 그 차별 이런 것을 우리가 늘 경계하고 또 뭐 학벌이나 또는 우리의 어떤 돈이 많고 적고 뭐 그런 모든 그 차별을 우리가 가능한 한 그것을 배제하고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받들고 존경하고 인정해주고 그런 것으로 오늘까지 왔는데 그것이 진실로 사랑하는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그렇게 갈 수 있는 그런 교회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가 이렇게 살 때, 진실함으로 살 때, 진리로 사랑할 때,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한 세 가지 나옵니다. 19절 이하 22절까지의 말씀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뭐냐 하면 19절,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한다는 말이 영어 성경에는 그 rest라는 말을 썼어요. 쉰다, 안식한다, 평안을 누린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우리가 이렇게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신다, 쉼을 주신다는 거예요. 참 좋은 얘기죠. 예. 쉼이 없다. 얼마나 고달픈 인생입니까? 예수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쉼을 주신다 그랬어요. 예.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고, 두 번째 21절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책망할 것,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할 것이 왜 없겠어요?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의 성령과 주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그것을 회개하고 용서함 받고 늘 씻게 될 때 더 이상 우리가 주님 앞에서 책망받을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정말 죄의 자백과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그 깨끗게 함을 우리가 받으면서 그것을 반복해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그랬습니다. 뭐 이것저것 우리가 눈치 볼 필요 없고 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 즉 확신을 갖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로서 정하시고 그에게 주신 말씀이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그 말씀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모세도 여호수아에게 그런 말을 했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서 주 안에서 담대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고, 우리가 그렇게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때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기쁨이 됩니까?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넘어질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넘어졌을 때 또 주님 앞에 우리의 그 잘못한 것을 자백하고 주님이 다시 손 내밀어 일으켜 주실 때 일어나갖고 담대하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이것이 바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마지막으로는 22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주님을 믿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형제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게 된다면은 주님이 그것을 기뻐하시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주님께 구할 때 그것을 응답해 주셔서 우리가 받게 된다는 그런 축복의 약속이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을 주셨지만 앞으로도 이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가 유혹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진실함보다는 거짓돼도 좋으니까 좀 더 크게, 좀 더 화려하게, 좀 더 뭔가 자랑스럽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유혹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되건 안 되건 그건 다 하나님께서 부산물로 주시는 것에 불과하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 명령하신 대로 진실함으로 행함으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을 계속해서 추구해 나갈 때 하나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보세요. 교회가 커지는 게 다 어떻게 해서 커집니까? 나가서 전도해갖고 안 믿는 사람 데리고 와서 커지는 교회가 이 세상에 몇 개나 될 것 같아요? 거의 없어요. 전부 다 딴 교회에서 사람들을 오게 해갖고 교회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죠? 수평 이동에 불과해요. 답답하죠. 답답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앞으로 우리 교회 참 다음 세대를 지고 나가기를 우리가 소원합니다. 우리의 교육부가 부흥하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그 소원하는 그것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바를 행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구하는 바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저 돈 많이 주고 유능한 전도사, 유능한 목사 우리가 세울 테니까 그러면 하나님 부흥되겠지요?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하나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바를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하는 바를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제 후임 목사님을 어떤 분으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도하십니까? 이 교회를 크게 부흥시킬 그러한 목사님을 여러분들이 구하시는 줄로 그렇게 제가 알아요. 근데 그거 아니에요. 그 한 사람이 부흥시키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하나가 얼마나 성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인도하심 받아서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믿고 우리도 아벨처럼 믿음의 제물을 드려서 예수님처럼 나 자신을 형제 사랑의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께서 그 행하심을 보고 그 진실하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에 그때만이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구하는 모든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내가 할 바는 하지 않고 다 딴 사람에게 미루시면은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오늘 신앙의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대로 그렇게 우리가 하기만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우리의 구하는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